네, 안녕하세요. 은애의 소반입니다. 네, 오늘 즉석 오뎅탕입니다. 네, 부산 어묵을 준비했고요. 일단 여기서 어묵을 한 4개 정도만 꺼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잘라 놓고요. 네, 오늘은 육수를 미리 만들어 놓지 않고 바로 그 자리에서 바로 끓여 먹는 즉석 오뎅탕, 즉석 어묵탕이 되겠어요. 자, 이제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놓고 냄비에다가 생수는 1리터하고 조금 더 추가했고요. 자, 여기다가 오뎅 썰어 놓은 거, 어묵이죠. 썰어 놓은 거 넣어주고 처음서부터 같이 이렇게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자, 이제 대파는 굵직굵직하게 썰어요. 또 그냥 통째로 어슷썰기 아니고, 자, 요째로, 네, 같은 비슷한 크기로 썰어서, 네, 요것도 같이 썰어 놓고 함께, 네, 이제 함께 끓여요. 끓이면서 이제 양념을 이제 하는데 마늘 1큰술 넣고, 요거는 쯔유간장입니다. 네, 쯔유간장 넣고 양조간장 조금, 네, 덤으로 넣어주고요. 설탕은 황설탕이 되겠어요. 황설탕. 자, 그리고 청양고추 하나는 이렇게 어슷 썰어 놓고요. C째로 요거는 내비뒀다가 나중에 넣을 거고, 자, 이제 끓기 시작해요. 끓기 시작하면은 요때 이제 청양고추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간을 한번 보겠어요. 네, 간이 아주 딱 맞아요. 네, 이제 청양고추만 올리면 뒷맛이 칼칼하게 또 후춧가루 나오게 후춧가루 톡톡 쳐주고요. 자, 이제 다시 말하든지 기본 육수 빼지 않고 즉석에서 먹을 수 있게 즉석 오뎅탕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쉽고 맛있는 집밥이었습니다. 마친 시간 되세요.